백구십사 장 하겠습니다. 한 거룩하신 주여 성령의 금불을 주소서. 내 영혼 기도 들어주사 성령의 금불을 주소서. 주 약속하신 말씀대로 다 정결케 하여 주소서. 그 거룩하신 이름 따라 성령의 금불을 주소서. 내 주여 기도 들어주사 성령의 금불을 주소서. 주 말씀 따라 살아갈 때 성령의 금불을 주소서. 내 영혼 차고 넘치어서 새 사람이 만들어지고 내 헛된 것을 태우도록 성령의 금불을 주소서. 이 냉랭하고 악한 맘에 성령의 금불을 주소서. 내 주로 성령의 금불을 주소서. 나 참되게 살아가는 것 다 주님 은혜이시오니 성령의 금불을 주소서. 나 담대하고 순종하게 성령의 금불을 주소서. 나 주께 이웃 인도하게 성령의 금불을 주소서. 주 제단 위에 모든 것을 다 바치니 받아주소서. 나 주님만을 드리도록 성령의 금불을 주소서. 아멘. 마가복음 보겠습니다. 마가복음 일 장입니다.
네, 마가복음 일 장 일 절서부터 팔 절까지입니다. 같이 봉독합니다. 하나님의 아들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의 시작이라.
다시
선지자 이사야의 글에 보라, 내가 내 사자를 내 앞에 보내노니
참 믿다가
그가 내 길을 준비하리라.
광야에 외치는 자의 소리가 있어 이르되 너희는 주의 길을 준비하라.
그의
오실 길을 곧게 하라. 기록된 것과 같이.
세례 요한이 광야에 이르러 죄 사함을 받게 하는 회개의 세례를 전파하니 온 유대 지방과 예루살렘이 다 나아가 죄를 자복하고 요단강에서 그에게 세례를 받다 하더라. 요한은
허리에 가죽띠를 띠고
메뚜기와 석청을 먹더라. 그가 전파하여 이르되 나보다 능력 많으신 이가 내 뒤에 오시나니 나는 굽혀 그의 신발끈을 풀기도 감당하지 못하겠노라. 나는 너희에게 물로 세례를 베풀거니와 그는 너희에게 성령으로 세례를 베푸시리라. 아멘. 기도합니다. 주님 감사합니다. 오늘도 주님의 은혜 가운데 살았습니다. 주님의 사랑으로 살았습니다. 늘 주님과 동행하면서 사는 하루하루가 되, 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이 시간 주님께서 친히 말씀하여 주시고 깨닫게 해 주시옵소서. 저희가 주님의 그 대속의 은혜로 하나님의 아들 되었음을, 자녀 되었음을, 종 되었음을 확실히 믿게 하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일 장 일 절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하나님의 아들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의 시작이라. 다시 한 번 더요. 시작. 하나님의 아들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의 시작이라. 보지 말고 시작. 하나님의 아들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의 시작이라. 일 절 말씀이 마가복음의 어떻게 보면 주제절이 주제절. 마태복음 십육 장 십육 절에 베드로가 아, 믿음의 고백을 했는데 그때 뭐라 그랬죠? 주는 그리스도시요 그리스도시요 살아계신 하나님의 아들이시니이다. 그리스도 하나님의 아들. 마가복음 일 장 보면은 하나님의 아들, 하나님의 아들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의 시작. 베드로의 복음이 마가복음 일 장 일 절에 그대로 나와 있습니다. 예수님은 하나님의 아들이고, 우리가 예수님이 하나님의 아들로 믿지 않으면 적그리스도, 예수님을 대적하는 자. 요한일서에 보면은 예수님이 하나님의 아들이심을 하나님의 아들이 아니라고 말하는 자는 적그리스도다. 적그리스도.
우리가 예수님을 하나님의 아들로 믿을 때에 믿음이라는 것이 일치되는 것, 일치되는 것. 예수님의 하나님의 아들이심을 믿, 믿는다는 것은 예수님이 하나님의 아들 되신 예수님이 내 안에 와서 예수님 안에 내가 들어가서 일치가 되는 것. 일치가 되면 내가 하나님의 아들 되는 것. 그러니까 예수님을 믿는다 그러면서 내가 하나님의 아들이 아니다, 구원을 아직 못 받았다 그러면 아직 믿는 게 아니에요. 믿음은 일치되는 거고, 일치되면은 내가 예수님을 하나님의 아들로 믿는 그 순간에 내가 하나님의 아들이구나, 이런 생각을 가지고 이런 마음을 가지고 있을 때, 아, 내가 믿는구나. 예수님이 그리스도다, 예수가 구원자가 그리스도가 아니라고 말하면은 적그리스도, 예수님을 대적하는 자, 이단들. 예수님을 그리스도로 믿는다는 것은 그리스도와 나가 일치돼서 예수님이 그리스도로 내 안에 오셔서 나를 구원해 주셨다. 내가 구원받은 하나님의 자녀다. 내가 구원받았다. 이것이 믿는 거예요. 전도하다가 당신 예수님 믿습니까? 그러면 어, 그거를 예전에 뭐 구원파가 그런 거 물어봤다고 그런 게 따질 일이 아니라는 거야. 당신 예수님 믿습니까? 구원 받았습니까? 그러면 믿는다면은 예, 나 구원 받았습니다. 왜? 일치되니까. 예수님이 다 이루었다. 내가 너를 구원했다. 그래서 그 말씀에 일치시켜서 예, 내가 구원받았습니다. 예수님의 그 대속의 은혜로 나의 행위하고 관계없이 예수님의 대속의 은혜로 내가 구원받았습니다. 내가 이제 하나님의 아들이 되었습니다. 그래서 나는 하나님의 아들로 지금 살아가고 있습니다. 예. 이런 고백이 나와야 된다는 거야. 아, 나 구원 받으려 그래요. 믿으려 그래요. 그거는 믿는 게 아니라는 거야. 예수님의 하나님의 아들, 예수님이 그리스도, 그 다음 예수란 이름 뜻이 뭐라 했죠? 예수란 이름 뜻.
구원하신 분이었나? 생각이 안 나.
어, 이럴 때는 얼른 한번 찾아봐겠습니다. 마태복음 일 장 이십일 절. 마태복음 일 장 이십일 절.
자기 백성을 그들의 죄에서 구원할 자이십니다.
예, 예, 읽어보겠습니다. 아들을 낳으리니 이름을 예수라라. 이는 그가 자기의 백성을 그들의 죄에서 구원할 자이심. 그리스도.
그러니까 일 장 일 절에 하나님의 아들 예수 그리스도, 예수도 그리스도라는 의미고 그리스도도 기름 부은 자로서 그 구원자라는 의미고, 그래서 예수 그리스도, 그리스도 예수 같이 붙여서 막 써. 또 예수라 쓰기도 하고 그리스도라 쓰기도 하고, 어차피 예수님이야. 하나님이시고. 우리가 말로 예수 그리스도 그렇게 생각할 거 아니라 우리가 믿기 때문에 아 내가 그리스도 그러면 아 내가 구원받았어. 그다음 하나님, 예수님 하나님의 아들이요. 그럼 어 나도 하나님의 아들이요. 왜? 믿으니까. 믿었을 때 예수님이 우리에게 명령하셨습니다. 내가 너희를 사랑한 것처럼 너희도 서로 사랑해라. 그래서 우리가 이웃을, 형제를 사랑합니다. 그 영혼을 사랑합니다. 영혼을 사랑하는 것은 내가 항상 손해보는 게 사랑하는 거야. 손해보는 거. 손해보는 거. 내가 그를 사랑하는데 오히려 내가 손해봐. 사랑하는데 요거도 먹어. 어, 사랑하는데 내가 수고해. 내가 수고하면은 사랑하는 거. 위에 군림하는 거는 어, 사람들이 말하는 사랑이지, 어, 그건 예수님의 사랑이 아닙니다. 마지막 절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팔 절인가요? 팔 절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팔 절 시작.
난 너에게 물로 세례를 베풀거니와 그는 너희에게 성령으로 세례를 베푸시리라.
나는 너희에게 물로 세례를 베풀거니와 그는 너희에게 성령으로 세례를 베푸시리라. 아멘. 예수님이 하나님의 아들이고 예수님이 그리스도인데 그것이 나하고 믿음으로 나하고 관계가 있을 때 나타나는 것이 성령 세례. 성령이 아니고는 내가 하나님의 아들 될 수 없고, 성령이 아니고는 내가 구원받을 수 없고, 성령이 뭐냐? 예수의 영, 하나님의 영, 그리스도의 영, 아들의 영. 그래서 예수님의 영이 내 안에 와서 내가 믿었을 때 성령을 선물로 주셔서 예수의 영이 내 안에 딱 들어왔어. 어, 찬영아, 병에 우유가 들어있으면 그 병은 무슨 병이야? 우유병이잖아. 그치? 병에 약이 들어있으면 약병이고, 예수의 영, 그리스도의 영이 내 안에 들어왔을 때 내가 그리스도인이 되고, 하나님의 아들의 영, 예수의 영이 내 안에 들어왔을 때 내가 하나님의 아들이 된다는 게 일치.
항상 하나님의 아들 그리스도, 성령, 나 항상 연계되어 있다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가 믿음으로 항상 예수님의 그 십자가 대속의 은혜로 십자가 죽으심과 부활을 믿는 우리에게 예수님이 성령을 선물로 주셔서 성령 세례를 주셔서 이제 우리가 하나님의 아들 되었고 우리가 구원받았고 이제 하나님의 자녀로서 주의 종으로서 참으로 거룩한 삶을 살기를, 사랑하는 삶을 살기를 원합니다. 우리가 말할 때마다 사랑이 아니면 아예 말을 하지도 말고, 사랑이 아니면 아예 행동도 하지도 말고 항상 그런 각오로 살아가기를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가 임하시오며 뜻이 하늘에서 이룬 같이 땅에서 이루어지이다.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옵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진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시옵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시옵고 다만 악에서 구하시옵소서. 나라와 권세 영광 아버지께 영원히 사옵나이다. 아멘.